이 쏘가리 그물에 이렇게 큰, 잠깐만.
블루길을 입에 물고 있네. 잠깐만, 어, 살살 들어볼까? 올라왔다.
오, 이게 몇 센치야 도대체?
어, 블루길은 더, 뭐지, 배스는 더 큰 것도 많아.
그래? 어디 봐.
근데 이거 봐봐.
주둥이에 물었어, 물고기?
물었잖아, 이거.
블루길.
<laughs> 그러니까 그물에 걸려있는
어머나. 어.
블루길을 먹다가 걸린 것 같아.
아, 음, 진짜. 이게 쏘가리면,
이거 봐, 이렇게 걸려있잖아, 블루길이. 이거를 먹다가 배스가 먹다 걸린 것 같아.
응. 이거 쏘가리면은 한 삼 킬로그램? 이 킬로그램? 이 정도 되는 크기네.
키로는 넘지. 키로 한 사, 오 어, 뒤에 조심하고. 됐어.
여기 블루길이 많은가 봐. 제가
블루길 엄청 많아.
음, 블루길 먹으려고. <gasps> 블루길, 블루길 군락지인데? 음.